네, 저는 오늘 남경주 선배님이 초대해 주셔서 왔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랑 뮤지컬 보러 다니는 걸 좋아했는데 그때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일 재밌게 봤던 뮤지컬 하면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를 항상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엄마랑 같이 오랜만에 보러 왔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엄마랑 왔어요. 엄마가 진짜 좋아하셔서. 네, 남경주 선배님이랑 저랑 거의 이웃 주민이에요. 바로 앞집에 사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놀이터에 항상 따님이랑 나오셔서 어, 놀이터에서 산책하시고 그런 것도 <laughs> 자주 제가 뵙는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 진짜 재밌는 뮤지컬인데 어, 오늘 엄청 신나게 재밌게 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너무 대박이지만 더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예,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 줄리안 마시 역을 맡은 김영호입니다. 어, 이렇게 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예, 멋진 공연 될 수 있도록 아, 노력하겠습니다. 예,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예.